참 좋은 말이죠. 발보리심. 일체 중생에게 보리심을 견고하게 해서 더 불가게 해탈문, 영 불가게 해탈문, 더 이상 보리심이 무너지지 않도록 하는 해탈문을 얻었다. 더 이상 우리가 보리심, 불법에 대한 이 마음, 이 마음이 <clears throat> 없어지지 않는 그런 계속 불어나고 자라나고 성장하게 하는 그런 해탈문을 얻었다. 그 다음에 아홉 번째는 성숙당 천왕은 더 일체불 출흥에 일체 부처님이 출흥하며 세상에 나오시며 함친근 관찰해서 모두 다 친근하고 관찰해. 가서 부처님도 친근하고 부처님을 잘 관찰하고 그래서 중생을 조복하는 방편의 해탈문을 얻었다. 그 부처님에게 부처님 나오시면 거기 가서 친견하고 부처님을 살피고 그래서 중생을 조복하는 그런 그 방편을 거기서 배우는 거죠. 그러한 해탈문을 얻었다. 묘장엄 천왕은 그 일념의 한 생각에 실지 중생심하야 중생의 마음을 다 알아버려. 한 생각으로 중생의 모든 마음을 다 알아서 수기응현 해탈문이라 그랬어요. 근기를 따르고 응해서 나타내는 그 사람은 이런 수준이다. 그 사람의 근기는 이렇다. 그 사람의 취미는 이렇다. 그 사람의 성격은 이렇다. 그것을 잘 알아가지고 거기에 맞춰서 잘 적응하는 응현, 적응하는 해탈문을 얻었다. 참 필요한 거죠. 게송찬탄이다. 이시에 지족천왕은 성불 위력하사 부처님의 위력을 받들어서 일체 지족천 대중들을 보관 두루두루 널리 살피고 이설 송원하사되 게송을 설해 말하되 여래 광대 변법계하사 여래께서는 광대 그래서 법계 두루해 어제 중생 실평등이라 모든 중생에게 다 평등함이라 하시며 보군정 천요문하사 널리 군정, 군정이라고 하는 것은 군은 우리 중생들이고 정은 우리 중생들의 마음이에요. 중생들의 마음에 널리 다 맞춰서 다 맞춰가지고서 거기에 맞는 미묘 법문, 요문, 미묘한 법문을 천 열어서, 미묘한 법문을 열어서 영임난사 청정법이로다. 난사, 생각하기 어려운 청정한 도, 아주 뛰어난 도, 뭐라고 헤아릴 수도 없고 짐작할 수도 없는 그런 뛰어난 법을 법에 들어가게 하더라. 그 다음에 두 번째 게송 불신보현 어시방하사 부처님의 몸은 시방에 보현하사 널리 나타나 무착무애 불가치나 집착도 없고 걸림도 없어서 가히 취할 수 없으나 무착무애 불가치나 취할 수 없으나 종종 색연 색상 세함견하니 종종 색상을 세상에서 다 보게 합니다. 그렇죠. 본래 부처님 그 법신 자리는 무착무애 불가치, 우리가 취할 수가 없어. 그런데 우리 마음대로 석굴암은 석굴암 불상을 만들고, 우리 법당에는 우리 법당에 있는 부처님 만들고, 각자 절마다 또 각자 취향 따라서 부처님을 그림으로 또 그리고 모양으로도 만들고, 만들어도 뭐 84,000가지요. 전부 각양각색으로 그렇게 만듭니다. 종종 색상을 세함견이야. 가지가지 색상들을 세상에서 다 보게 해. 그렇죠. 뭐 불상이 얼마나 많습니까? 저 남방의 스님들은 불상을 또 더 좋아해요. 한 방에다 그냥 자기가 있는 방에다 불상을 뭐 여러 뭐 20 부처님, 30 부처님, 어떤 경우는 뭐 100도 넘는 그런 부처님을 모셔놓고 각각 다른 그런 부처님을 모셔놓고 사는 그런 스님들도 많더라고요. 보니까 옛날에 <clears throat> 보니. 그렇습니다. 뭐 절마다, 뭐 사찰마다, 세계마다, 나라마다 각각 자기 취향대로 불상을 만들어서 보게 하는 거죠. 차 묘의천지 소위로다. 이것은 묘의천왕의 들어간 바더라. 그 다음에 여래왕석 수쟁에 여래가 왕석에 옛날 옛날에 모든 행을 닦을 때, 모든 행을 닦을 때 청정대원 심려해 하사 청정한 큰 원이 깊이가 바다와 같더라. 관세음보살도 홍서심려해 이런 말이 있죠. 관음보험품에, 관세음보살 보험품에 홍서심려해 크고 큰 서원이 넓 깊이가 바다와 같다. 여기도 대원심려해 그렇습니다. 청정대원이 심려해라. 아, 좋은 말입니다. 참 훌륭한 큰 원이 얼마나 깊은지 바다와 같다. 예. 그러니까 좀 세상에서 뭐 국회의원 되고 장관 되고 높은 벼슬하고 대통령 되고 하는 사람들은 정말 보살심으로 해야 돼요. 보살의 원력으로. 자기가 뭐 지혜가 못 미쳐서 그런 것은 어쩔 수 없지만 진정으로 보살심이 돼가지고 국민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국민을 위해 하는 그런 그 원력을 가지고 해야지, 그 원력 없이 사심 가지고 해가지고 문제가 많죠. 전부 사심으로 그렇게 하니까 참 그게 문제입니다. 정말 깨끗한 원력만 가지고 한다면은, 그런 보살심으로 한다면은 혹 좀 잘못하면 어때서? 잘못하면 그건 자기가 지혜가 부족하고 해서 잘못한 거지. 예. 사심 때문에 잘못된 건 아니기 때문에 국민들이 다 용서하죠. 그런 건 다 용서합니다. 너나 할 것 없이 전부 사심, 사리사욕 채우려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나중에는 들통이 나가지고, 그게 전부 들통이 나가지고 무슨 뭐, 백담사를 안 가나, 무슨 뭐, 어디 형무소를 안 가나, 지가 안 가면은 뭐, 자식이 안 가나, 아이고 참. 그런 자리에 뭐가 부족해서 그렇게 보살심을 왜 못 낼까? 그 보살심으로 하면은 참 좋을 텐데, 그게, 전부 사리사욕으로 높은 자리에 올라가려고 하니까, 지금 나온 사람들도 뭐, 50보, 100보지 뭐 별거 있겠어요. 보살심이 뛰어난 사람이 권력을 잡아야 되고 높은 자리에 앉아서 그 큰 힘을 가지고 보살심으로 발휘를 한다면 참 세상 좋아질 거예요. 참으로 좋아질 거예요. 큰 힘을 가지고 정말 보살심을 가지고 이렇게 한다면은 얼마나 좋겠어요. 우리 국민들이 늘 이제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런 마음을 가지면은 언젠가 그런 지도자가 나오겠죠. <clears throat> 일체불법 개영만케 하시니 청정대원 심야의 한 청정대원, 아주 뛰어난 큰 원, 일체불법으로서 다 하여금 가득하게 하시니. 그러니까 부처님은 오로지 참 생각해보면 석가모니 부처님 같은 그런 이는 역사적으로 뭐 너무나도 확실한 그런 그 보살 정신으로 평생을 사셨으니까 중생을 위해서 그 참 인도 그 당시 지금도 80세라면은 고령인데 지금도 인도에서 80세라면 고령이죠. 그런데 옛날에 그 당시 수명이 뭐 40세, 50세 겨우 됐을 때 80세까지 그렇게 노쇠한 몸을 이끌고 중생들에게 한마디라도 이치를 깨우쳐 주려고, 행복한 삶이 무엇이라는 것을 깨우쳐 주려고 그렇게 난행고행을 하면서 중생들을 가르쳤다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참 대단한 보살심이죠. 뭐 부처님을 두고 이런 이야기가 좀 새삼스럽긴 하지만 생각해 볼수록 참 대단한 보살심이다 하는 마음이 듭니다. 일체불법계 영만케 하시니 일체불법이 다 가득하게 하시니 승덕천왕이 능지차 방편이다. 능히 이러한 방편을 알았더라. 여래법신 부사여 여래의 법신이 불가사의하며 여영 분형 등 법계하사 마치 그림자가 형상을 나누듯이 그렇게 나누는데 법계와 동등해. 우리가 이것을 또 여래법신을 무슨 산천초목이 그대로 여래법신이다, 이렇게 이제 이해해도 좋고, 또 두두물물 산천초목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가지고 우리 마음 한 마음 한 마음 쓰는 것이 그대로 여래법신의 한 작용이다, 이렇게 해도 좋아요. 그러니까 처처천명 일체법이라 그랬잖아요. 곳곳에서 일체법을 천명한다, 일체법을 드러낸다, 밝혀서 드러낸다. 가는 곳마다 내 마음의 한 표현이다. 그렇죠. 어딜 가더라도 내 마음의 표현 안 되는 데가 없죠. 버스를 타고 잠깐 지나가면 거기서 거기에 상황에 맞는 거 많지. 그 상황에 딱 알맞게 표현을 하는 거죠. 집에 가면 집에라고 하는 그 상황에 맞게 표현하고, 어떤 법회에 오면 법회에 맞는 상황에 표현하고, 처처천명 일체법이라 곳곳에 일체법을 천명한다. 적정천 <clears throat> 광천 해탈문이다. 적정광천이 얻은 해탈문이더라. 중생업복 소 전부로 중생의 업혹으로, 업과 미혹으로서, 중생들의 업과 미혹으로서 전부한 바, 뒤덮였다 이 말이야. 중생들은 이제 부처 이야기했다, 중생 이야기했다, 세상 이야기했다, 한마음 이야기했다가 뭐 내용이 그렇습니다. 중생 입장에서 보면은 업과 미혹이 가득 덮여 있는 거죠. 그저 우리 중생들의 삶은 그저 업과 미혹의 그 삶입니다.
교만 방일 심칙탕이라. 교만하고 방일해서 마음은 지멋대로야. 칙탕이라는 말은 달릴 치 방탕할 탕자니까 마음대로 지멋대로. 좋은 마음 같으면 이렇게 표현 안 쓰죠. 중생들의 업과 미혹으로 내닫는 마음, 업과 미혹으로 저지르는 마음. 가만히 <clears throat> 자기 자신 이 불법하고 자기 자신 어떤 그 삶과 마음 움직임을 연관시켜서 생각해 보면 사실 이 뭐 부처님 법문 다 그 속에 있거든요. 저는 <clears throat> 몸이 아파서 잠이 뭐 계속 옵니까? 아파도 잠이 안 오고, 잠을 많이 자서도 잠이 안 오고. 그런데 잠이 안 오면 가만히 있지를 못하잖아요. 난 그래요. 아이고, 이 아픈 몸이 왜 이렇게 가만히 안 있는가? TV를 튼다고 뭐 그게 뭐 볼만한 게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뭐 글 쓰고 뭐 이렇게 컴퓨터 앞에 앉아가지고 뭐 글 쓰고 또 책 보고. 왜 가만히 못 있고 이렇게 나부대는가? 내가 내를 보고 그래요, 나는. 그래서 왜 가만히 좀 못 있나? 가만히 안 있어지는 거야. 이 마음이라고 하는 이 물건은 도대체 가만히 있게 놔두질 않아. 여러분들 가만히 있으십니까? 가만히 안 있어져. 막 나부대는 거죠. 뭐 TV를 보든지 뭐 옷을 꺼내서 다시 정리하고 넣든지. 예. 공연히 마음이 일으켜가지고 그 자리에 잘 있는데 그 있나 하고 또 가서 궁금해서 열어보고 꺼내보고, 냉장고 문 열어보고 뭐, 청소 다 해놨는데 또 걸리 들고 설치기도 하고, 도대체 가만히 안 있어지는 게 이 마음이야. 야, 신기하지? 예. 아픈 사람도 가만히 안 있어지는데 성한 사람이 오직 하겠나. 이게, 우리 불자들은 그래도 이제 이렇게 뭐 염불이라도 할 줄 알죠. 경이라도 배웠죠. 사경이라도 할 줄 알죠. 그래서 나부대는 마음을 쓸 때가 있어. 잘 써. 사경도 하고 경도 보고 뭐 이렇게 법문도 듣기도 하고 테이프도 듣고 뭐 CD도 듣고 이런 식으로 이제 마음을 쓸 때가 있어. 우리 불자들은. 배운 게 그거니까. 그런데 이런 것을 전혀 접하지 못한 사람들, 이런 상식이 전혀 없는 사람들, 새파랗게 젊은 청년들, 아무 배운 것도 없고, 여기 중생 업복이라고 했죠. 업과 미혹으로 뒤덮여 있는 그 사람들, 건강 좋고, 마음은 막 그냥 나부대고, 어떻게 그걸 감당하겠어요? 그러니까 세상에 어지러운 일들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가만히 있지 못하니까, 이놈.
가만히 있지 못하는 거라. 그러니까 세상은 그렇게 시끄러운 거야. 업혹소 전부라 그래서 중생의 업과 미혹이 뒤덮였다. 전부. 얽힐 전 뒤덮을 부, 얽히고 뒤덮여 있다. 중생들은. 그리고 교만하고 방일해서 마음이 막 치탕해. 치탕은 막 내달린다 이거예요. 막 내달려. 고삐 빠진 망아지처럼 막 내달리는 거죠. 그래서 세상을 굽어보면은 참 이런 말이 참 부처님의 참 표현을 참 기가 막히게 잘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아픈 사람도 가만히 못 있고 나부대는데 건강한 사람, 거기도 아주 젊고 건강하고 막 그냥 열기가 그냥 감당을 못할 정도로 막 넘쳐 흐르고 그런 사람들은 뭘 하겠어요? 나가서 범죄밖에 저지를 게 없는 거야. 할 일이 범죄 저지르는 일밖에 없다고요. 세상에 <clears throat> 드러난 게 그 정도인데 드러나지 않는 일들이 얼마나 많겠는가. 그래서 국민 교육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교육을 잘 시켜야 돼. 성인 교육을 시켜야 되는데 무슨 부처님 교육 시키란 말이 아니에요. 나는. 공자, 맹자, 우리 동양에는 전통적으로 공자, 맹자의 어떤 생활 지침이라든지 인생 지침이 공자, 맹자로부터 다 나왔잖아요. 공자, 맹자 좀 더 확대시키면 노자, 장자 있고 그 외에 뭐 숱한 그 유교 성인들도 많잖아요. 그런 그 가르침을 세상의 어떤 교육 지침으로 삼았을 때는 그래도 지금같이 이렇게 험하지 않았어, 세상이. 그런 게 싹 사라져버리고 인문학이 싹 사라져버리고 전부 그저 기술적인 거, 돈 버는 거, 그리고 취직하기 위한 교육, 그래 놓으니까 자꾸 세상에 갈수록 갈수록 더 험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부처님이 뭐라고? 여래위설 적정법이라 그랬어요. 여래는 그들을 위해서 적정법을 설했다. 그랬어요. 적정법을 설했다. 고요한 법. 적멸위락이다. 적멸위락. 적절한 자리에 들어있으면 그것이 가장 수준 높은 즐거움이다. 쟁무상 시생멸법, 생멸멸이 적멸위락. 그랬잖아요. 쟁은 무상하다. 그것은 생멸하고 생멸하고 하는 생멸의 도리다. 적멸의 법을 적멸이 즐거움이 된다. 적멸이야말로 진정한 즐거움이다 하는 그 즐거움의 법을 부처님은 설하신 거죠. 또 모든 것은 적멸로 돌아가.
아무리 세상에서 뭐 날고 뛰고 해가지고 뭘 이룩했다 손치더라도, 뭘 이룩하고 뭘 이룩했다 손치더라도 그것은 결국은 전부 적멸로 돌아가. 적멸한 것뿐이라고요. 뭐 자기가 죽어서 적멸한 것은 말할 것도 없고, 자기가 죽지 않고 살아있어도 이미 적멸이다. 적멸뿐이라고요. 나이 뭐 90, 80, 90, 100살 이래 되면 아무것도 무슨 뭐 학력이 무슨 소용이 있으며, 돈이 무슨 <laughs> 소용이 있으며, 지식이 무슨 소용이 있으며, 아무것도 소용이 없어. 그게 소용없다는 게 뭐지? 적멸법이야. 적멸법이라고요. 그래, 그런 이치를 우리가 알고 살면은 세상이 좀 덜 시끄럽죠. 선목 그러네요. 좋을 선, 착할 선, 눈목자. 이 사람 이름이, 천왕 이름이 선목이라. 그러니까 안목이 좋다 이거죠. 눈이 좋다. 좋은 눈을 가진 천왕. 그런 뜻이겠네요. 조지심희경, 비춰 알아서. 그 인생사, 또 중생사, 그리고 중생의 궁극적 그런 어떤 적멸의 도리, 이것을 환히 알아가지고서 마음이 희경하더라. 마음이 기쁘고 경사스럽더라. 오늘 화엄경 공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